오랜만에 휴가를 맞아 해외여행차 비행기에 오른 만식. 처음 가는 해외여행, 잠을 설칠 정도로 설렜습니다. 그러나 비행기 이륙 전 활주로에서 비행기끼리 날개가 부딪히는 접촉사고가 발생했고 비행은 다섯 시간 연착이 됐습니다. 걱정과 안도가 동시에 느껴지는 상황에서 만식과 가족들의 여행 계획은 어긋나기 시작했고 제대로 즐기지 못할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이에 만식은 항공사 측에 손해배상을 요구하는데요. 이런 경우 만식은 항공사로부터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 휴가를 맞아 해외여행을 떠나는 사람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해외여행은 모든 새로운 환경에서 여가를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를 설레게 하죠. 하지만 비행기 연착과 같이 예기치 못한 상황으로 인해 여행 계획에 차질이 생긴다면 그만큼 실망감은 더 커지게 됩니다. 만약 위 사례의 만식처럼 비행기 연착으로 인해 여행에 차질이 생긴 경우 항공사로부터 이에 대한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고시하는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따르면 국제항공운송이 두 시간 이상 네 시간 이내에 지연된 경우에는 지연된 해당 구간 운임의 십 퍼센트, 네 시간 이상 열두 시간 이내에 지연된 경우에는 지연된 해당 구간 운임의 이십 퍼센트, 열두 시간을 초과하여 지연된 경우에는 지연된 해당 구간 운임의 삼십 퍼센트를 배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만 항공사가 국토교통부에서 정하고 있는 항공기 점검을 하였거나 기상사정, 공항사정, 항공기 접속관계, 안전운항을 위한 조치 등으로 지연된 사실을 입증할 경우에는 배상 의무를 면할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의 경우와 같이 활주로에서 발생한 비행기 접촉사고는 항공기 점검이나 기상사정 등이 아닌 항공사의 과실로 인하여 발생한 것이므로 만식은 항공사로부터 지연 운송에 따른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식은 비행기가 다섯 시간 연착됐으므로 해당 구간 운임의 이십 퍼센트 상당액을 배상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만약 만식이 연착으로 인해 특별한 손해를 입었다면 항공사에 그 사실을 입증해 특별 손해에 관한 손해배상을 추가로 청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예기치 못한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겠죠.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